요가로 만도 살을 뺄 수가 있긴 해요. 프로그램을 어떻게 뭐 짜느냐에 따라서 뭐 조금 강한 수업 같은 경우는 당연히 살이 빠진다고 생각을 하지만 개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운동을 조금 안 하셨던 분이라고 치면 요가만 하셔도 충분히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게 아니라 내가 평소에 운동을 조금 많이 하셨던 분이라고 치면 요가뿐만 아니라 자는 시간, 식습관, 물 마시는 그 습관들, 뭐 내가 조금 더 즐길 수 있는 다른 가벼운 운동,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식단을 어떻게 하는지를 말씀드리면 조금 혹시나 강하게 따라 하실까봐 약간의 노파심? 저의 아침 식사는 설 선물로 받았던 천혜향이랑 제가 굉장히 빵순이라서 비건빵으로 대체를 해서 자주 먹는 편이고요. 칼로리도 낮고 소화 기능에도 도움이 되는 식물성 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아침마다 꼭 챙겨 먹는 야채 주스. 나한테 맞는 게 있더라고요. 되게 파스퇴르 제품이 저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잘 맞고, 그리고 용량도 적당히 한 백구십 밀리리터인데 에이비씨 주스가 해독 작용에도 좋고요. 그리고 내장 지방을 제거해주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자주 먹고 있습니다. 저의 점심입니다. 알배추랑 버섯, 그리고 애호박, 아보카도 이렇게 모아봤는데 버섯이 좀 탔어요. 불 조절을 못해가지고. 그리고 볶을 때 칼로리를 조금 낮추려고 어, 올리브 오일 대신에 코코넛 오일로 대체를 했고요. 그리고 오늘 점심에는 짠! 아몬드 브리즈 unsweet. 칼로리가 제일 낮기도 하고, 그리고 저는 식사를 할 때 꼭 뭔가를 마시는 습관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이렇게. 저는 이제 먹으러 갈게요. 안녕하세요. 네, 저 저녁은 제가 수업을 가야 돼서 보통 정말 간단하게 먹는 편이고요. 오늘은 이제 견과류랑 도라지 배즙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다이어트를 갑자기 시작을 해서 식단이 확 바뀌어버리면 당연히 문제가 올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주무시는 시간, 물 마시는 습관 가장 중요하고요. 그리고 뭐 위가 조금 안 좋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특히 일반 식사를 해야지 이런 느낌보다는 한 네, 다섯 번 나눠서 약간 간식 드시는 것처럼 탄단지를 맞춰서 드시는 게 좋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, 운동을 하실 때도 뭐 어떤 식, 식습관을 바꿔나갈 때도 무조건 안 돼 라고 하면 결국은 그게 육체적으로 심적으로 스트레스가 오기 때문에 후에 뭐 폭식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갑자기 아, 그만할래 라고 내려놓으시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극단적으로 차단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렇고요. <laughs>